랍스터 2개랑요, 네. 전복 하나랑 양갈비 하나, 새우도 하나.
먹고 싶은 게 진짜 많아서 이날 식탐 좀 터졌습니다. 수명의 셰프가 즉석에서 만들어주시는 극강의 라이브 스테이션 위용, 주문 즉시 구워주시는 소, 양, 돼지고기에 연어, 랍스타, 갈비까지 초호화. 역시 소문 듣던 대로 탈제주급 스케일을 자랑하네요. 동서양 넘나드는 120가지 메뉴를 갖춘 그랜드하얏트제주 스테이크 꽃 그랜드키친 디너 뷔페 후기입니다. 다녀온 지 거의 3주 만에 리뷰예요. 뜸들인 게 아니라 엄두가 안 났던 겁니다. 사진 동영상이 거의 10기가. 일단 감동의 현장평부터 듣고 가시죠.
솔직히 차별당해도 싸.
응?
차별당해도 싸다고.
이 정도 밥 주면?
이 정도 밥 주는데 창고에서 자라고도 감시 덕지 아니야?
아침도 있고.
네, 그렇다고 하네요. 근데 진짜 솔직히 나오면서 아, 또 와야겠다 했을 정도입니다. 그랜드키친은 4층입니다. 평일 5시 반부터 주말 5시부터. 디너 메뉴는 주중 주말 동일합니다. 당연히 1, 2부 안 나눠져 있는 평일에 가야죠. 정가는 성인 11만 8천원인데 저는 조식 디너 패키지라서 완전 개이득이었습니다. 전체적인 배치도입니다. 섹션만 20개가 넘는 실로 어마어마한 스케일이에요. 입구 쪽엔 디저트, 과일, 해산물, 빵, 햄, 치즈, 아시안 즉석 요리들의 샐러드, 음료수 냉장고가 있었고 각종 바비큐 코너 지나서 이탈리아 요리를 지나서 자리로 안내받았습니다. 느긋하게 먹으니 3시간 꽉 채웠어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먹방 스타트! 먼저 제주도 뷔페니까 해산물부터 점검 들어갑니다. 해산물 코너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snow crab이 있었고 대게죠. 소스가 3종류, 뿔소라, 새우, 그리고 전복까지. 나름 실했던 snow crab. 차갑게 나오긴 하지만 살은 아쉽지 않을 정도로 통통했어요. 새우는 뭐 평타 이상이었고 뿔소라는 꼭 먹어야죠. 제주 특산품이니까 많이 많이 먹었어요. 덕분에 이번 여행에서 시장 횟집 스킵, 전복도 꽤 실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해산물 코너 회랑 초밥도 점검해봤습니다. 따지자면 중상급 정도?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4가지 종류의 초밥이 있는데 퀄리티 나쁘지 않지만 그냥 평범한 맛이었고 오히려 회가 더 좋았습니다. 찐 도미가 있었거든요. 껍질 마스카와한 도미에 참치도 중급치곤 괜찮았고 잿방어나 광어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렇다 할 한방은 없었어요. 바로 옆에 딸려있는 육회 연어 코너도 볼게요. 코바치, 작은 한입거리 음식들 모아놨어요. 날치알과 타코와사비 올린 유부초밥, 되게 촉촉했던 육회에 딱새우장과 연어장, 후토마키, 장어초밥 나쁘진 않은데 뷔페에서 장어는 역시 만족하기 힘들죠. 참치가 들어갔던 후토마키 괜찮았고 딱새우랑 육회는 good, 좋았습니다. 한식 반찬 코너 빠르게 스캔해봤습니다. 총 10가지의 반찬이 있었는데요. 회무침으로 포인트를 줬고 톳나물이나 오징어 젓갈 같은 해산물 반찬도 있었고요. 토란대나 고구마 등 손이 많이 가는 반찬도 있어요. 이 정도면 인정. 하얏트 제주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음료수 냉장고 코너입니다. 물이랑 탄산수부터 8가지 탄산음료가 무제한. 보통 뷔페들 5,000원 정도 받고 파는데 공짜라는 건 가히 센세이션한 부분입니다. 심지어 제로 콜라도 있어요. 그 다음은 아시안 라이브 키친, 하얏트 제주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한중 일식 다 모여있는 코너인데 비율은 4대 5대 1 정도예요. 먼저 라이브 누들 코너입니다. 배불러서 근처도 못 갔지만 쌀국수와 라멘을 주시네요. 라멘은 특이합니다.
다양한 딤섬 코너, 중국인 타깃 호텔답게 종류가 많아요. 돼지고기 딤섬, 쫀득이탄 야채 딤섬, 갓 만들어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중국식 갈비살도 있습니다. 슈마이와 화가우, 요건 매우 전문점 포스가 났어요. 중국 셰프 초빙해서 더 맛있는 듯 합니다. 그 옆으로 중화요리와 핫푸드 코너 6개가 이어집니다. 전복 통으로 들어간 팔보채, 매콤했던 깐풍기, 칠리새우 뭐 기본이죠. 근데 새우질이 좋았어요. 차슈를 썰어 볶은 양저우 볶음밥, 몽골리안 비프 같은 요리도 있었고요. 탕수육까지 중국 느낌 낭낭했습니다. 일식 코너는 두 가지, 살짝 조촐하죠. 그래도 직접 철판에서 만들어주는 오코노미야키 고소하고 맛있었습니다. 갓 튀겨낸 새우의 야채튀김이 있었고 오코노미야키 위엔 가츠오부시 잔뜩 올려주십니다. 바로 옆 베이징 덕과 국물 요리 코너로 가보겠습니다. 하이엔드 뷔페에 빠질 수 없죠. 바로 베이징 덕. 윤기 좌르르 흐르는 베이징 덕. 크리스피하게 잘 구워내서 이 집 껍질 맛집이네 싶었습니다. 옆으로는 차슈도 걸어놨습니다. 총 3가지 요리를 썰어놨는데 다양한 부위의 베이징 덕, 근데 소스랑 전병이 없네요. 꿀 바른 듯 윤기가 흘렀던 차슈, 그리고 크리스피 치킨입니다. 옆으로는 뜬금없이 밥이랑 국이 나옵니다. 뒷값 제대로 하는 게살 스프랑 보말죽도 있었고 황태해장국, 소고기 미역국도 있습니다. 국 구성 괜찮네요. 아시안 라이브 키친 마지막 코너는 한식 일품 요리입니다. 주로 매콤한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느끼해졌다 싶을 때 먹기 좋았어요. 제주산으로 만든 돔베고기, 닭갈비, 그리고 매콤 등갈비, 마지막으로 낙지볶음까지. 뜨끈한 국물 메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도가니탕과 흰쌀밥이 나와요. 그리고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라이브 그릴 코너입니다. 진짜 하얏트 제주가 작정했구나 싶은 그런 스케일이었어요. 6, 7명의 셰프님들이 쉴 새 없이 즉석에서 구워주십니다. 따뜻해서 더 맛있어요. 닭고기, LA갈비, 소고기, 양고기, 랍스터, 연어, 새우, 전복. 그냥 보기만 해도 아주 때깔이 좋죠. 주문받는 직원분 따로 있습니다.
오른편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걸로 준비 도와드릴까요? 양고기는 미디움 괜찮으실까요?
미디움 웰던으로 해주세요.
미디움 웰 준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쟁론별 준비 도와드릴게요.
커스터마이징 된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날그날 특선 메뉴도 있습니다. 이날은 8시간 숙성 포크 립, 시즌마다 떡갈비, 가리비 등도 있대요. 가니쉬까지 갓벽하게 구워서 주십니다. 그 다음에 고기 요리와 스프, 그라탕 코너입니다. 인생은 고기서 고기죠. 또 고기가 있어요. 요새 국내 최고가 뷔페 콘스탄스 때문에 핫하죠. 우대갈비가 있습니다. 크리스피 제주 삼겹살에 다양한 가니쉬들까지 진짜 바베큐 종합 선물 세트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촉촉하게 구운 소고기랑 바삭함이 남달랐던 돼지고기, 심지어 제주산이라니. 옆으론 일품 요리가 이어집니다. 감바스랑 스프, 옥수수구이, 그라탕이 있었는데 그릴 라인업이 오져서 손이 잘 안 갔어요. 맞은편에는 이탈리안 요리 코너도 있습니다. 배가 불러도 이탈리안 요리는 못 참죠. 해산물 먹물 리조또, 크림 파스타, 그리고 미트볼.
피자도 화덕피자라서 담백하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중앙에 있던 햄치즈와 빵 코너 빠르게 보겠습니다. 어차피 큰 관심 없으실 테니까 퀵하게 포인트만 잡고 갑니다. 근데 솔직히 배만 안 불렀으면 많이 먹었을 법합니다. 8가지 식사빵 직접 만들어 퀄리티 좋고 하얏트 제주는 잼도 맛집이에요. 윌킨앤선즈 잼이 있어요. 일명 영국 왕실잼이죠. 포션 버터도 합격! 프랑스의 프레지덩 버터입니다. 그 외에도 치아바타나 모닝빵, 베이커리류가 다 훌륭합니다. 머핀도 3종류나 있습니다. 햄 콜드컷에는 초리조, 살라미, 코파 and boneless, 그리고 피클과 머스터드 소스들이 있습니다. 치즈 코너에는 브리, 까망베르, 스모크, 페퍼잭 치즈 4종류, 곁들여 먹을 견과류와 크래커도 있습니다. 꿀은 허니콤브, 5성급의 근본이죠. 과일 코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과일 종류는 무려 10가지. 시적고 달았던 수박에 파인애플, 용과, 참외, 자몽과 오렌지, 그리고 키위, 사과 등 통과일은 요청시 잘라주십니다. 용과는 좋았지만 멜론 같은 게 없는 게 아쉬웠어요. 또 은근히 손이 가게 되는 샐러드 코너였습니다. 과일 옆에 시저 샐러드가 있었고 뒤쪽으로 본격적인 샐러드 코너가 있어요. 소스와 채소 위주로 마련되어 있어서 골라먹는 재미는 있었습니다. 해산물이나 고기가 들어간 샐러드는 없지만 곁들여 먹기에 좋은 것들로 구성해놨습니다. 5종류의 드레싱이 있었고 다양한 제주, 해외 소스들도 구비한 게 특징입니다. 아스파라거스, 카프레제 등이 있고 야채 스틱도 있어요. 한입거리로 담아놓은 에피타이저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디저트와 아이스크림 코너입니다. 양보다 질에 집중한 느낌으로 종류는 많지 않지만 다 먹을만 했습니다. 엄청 진한 초코 케이크, 망고 케이크, 다양한 타르트, 티라미수, 치즈케이크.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주세요라고 디저트 코너에서 flex 했습니다. 초코 빼고는 그렇게 달지 않아서 슴슴하니 먹기 좋았어요. 버터향 물씬 나서 좋았던 애플타르트, 4가지 쿠키, 이것도 고급진 맛이었습니다. 초콜릿 쿠키, 크로플도 즉석에서 굽고 영국식 파이 비스킷 cobbler, 마들렌, 그리고 마카롱 3종류가 있었습니다. 역시나 소스가 많은 게 특징이에요. 휘핑크림, 카라멜 소스, 누텔라 등 퍼먹기 쉽게 약간 중탕까지 해놓으셨어요. 압권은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 진짜 진짜 맛있어요. 7종류가 있었는데 하나 먹어보고 몽땅 다 맛봤을 정도입니다. 패션후르츠, 초코, 딸기, 녹차, 바닐라, salty 카라멜, 블루베리 7종류. 주문하면 셰프님이 퍼주십니다. 배 터지기 직전인데도 불구하고 4스쿱이나 주문했어요. 콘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역시 condiment 많아요. 초코볼이랑 아몬드랑 웨하스 조각인 포요틴, 고소하게 구운 아몬드랑 포요틴 잔뜩 넣어 먹으니까 꿀맛입니다. 하얏트 제주는 커피와 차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커피는 셀프로 뽑아 먹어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테이블 오더입니다. 홍차나 녹차류도 주문 가능합니다.
와인이나 사케 양주도 있는데 요건 유료예요. 그래서 얼씬도 안 했죠. 차 주문하면 티팟에 담아주세요. 프렌치 프레스까지 눌러서 다시 우릴 수 있어요. English breakfast, 다즐링, 캐모마일 등 종류도 많습니다. 밥 먹고 티타임까지 즐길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어요. 솔직히 이날 영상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 게 너무 많은 메뉴가 있어서 저도 약간 흥분한 상태였고 사진 찍기도 약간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매력적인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메인으로만 이렇게 한상 차림을 할 수 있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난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굽는 게 진짜 일도 안, 진짜 일이거든.
한번 메인 푸드 쫙 먹어주고 두 번째 판 차렸는데도 불구하고 랍스터부터 대게니 중국 요리니 pork rib이니 양갈비니 뿔소라니 진짜 먹을만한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라이브 그릴은 정말 여러 번 이용했어요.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번 여행 때는 딱히 동문시장 이런 데 안 가도 될 정도로 하얏트에서 원 없이 먹었습니다.
뿔소라. 비싸. 뿔소라 비싸.
뿔소라처럼 꽤 제주다움을 담으려고 노력한 메뉴도 돋보였습니다.
이거 봐. 성공. 근데 꽤 실하네.
차가운 거 말고.
차가운 게 좀, 그리고 안 짜다.
되게 맛있으면 일단 호감이 가죠.
근데 사실 손이 별로 안 가. 깐 게 먹을 게 많아서
탱탱했던 랍스터. 갓 구워서 그런지 김도 모락모락 났습니다.
웬만한 서울의 뷔페보다 안 딸리는 것 같아. 훨씬 나은 것 같아. 일단 <clears throat> 종류가 많아.
삼겹살이 어찌나 바삭한지 저기 ASMR. 굽기 취향 따라 고를 수 있고 미리 구워놓지 않아서 딱 따끈따끈하게 먹을 수 있었던 양갈비. 물론 단점도 있었어요.
오리는 조금 냄새 난다. 그리고 밀전병 이런 게 없는 게 좀 에러야. 나름 참치랑 참치밖에 안 들었네. 맛살은 에러다. 푸주막이 좀 에러인 걸로.
워낙 메인 요리가 훌륭하다 보니까 디저트는 약간 슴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가볍게 즐기기 좋은 아이들이었어요. 근데 salted caramel이랑 마다가스카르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진짜 강추입니다. 뷔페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해도 충분히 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 휴양지 온 듯이 너무 좋았던 진정한 놀멍, 쉬멍, 멍멍이 가능한 그랜드하얏트제주 뷔페 그랜드키친 디너 후기였습니다.